안녕하세요, 지지름입니다. 공격용 헬리콥터를 만든 지 좀 오래됐는데 다시 한번 돌아왔어요. 오늘은 개구리를 만들어 볼 건데 그 전에 꾸미기 중요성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번에 공격용 헬리콥터를 만들었을 때, 저번에 과학상자 공격용 헬리콥터를 만들 때 뼈대는 다 만들고 동력 전달이 잘 되는 걸 확인했는데도 마지막에 꾸미기를 들어갔잖아요. 근데 꾸미기가 좀 천대를 받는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 동력 표현에 아무 역할도 하지 않고 과학적으로도 쓸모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창작 모델에서는 꾸미기가 절제되고 있어요. 실제로 과학상자 만드는 네이버 카페가 있거든요. 창작 모델을 주로 만드는 그런 데를 보면은 꾸미기 부품을 잘 안 쓰거나 아니면 전부 약간 앙상하게 조립을 하는 경우를 볼 수 있거든요. 좀 조립이 견고하지 못하다는 게 아니라 뭔가 재밌는 기계의 장치이긴 한데 그냥 단순히 날것의 기계 장치처럼 보이는 그런 모델들이 많아요. 그리고 심각하게는 과학상자 공식 모델을 만들 때도 꾸미기 단계를 하지 않고 과학상자 공식 모델을 다 만든 걸로 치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꾸미기는 중요해요. 효율은 모든 것을 설명해주지 않는다 라는 걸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어떤 과학 제품이든 대중들한테, 사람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몇 가지 이제 우주과학에 쓰이는 우주선 부품, 우주선 같은 작품들을 제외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저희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게 2011년도 과학상자 대회 대상작이랑 금상작이거든요. 이때 2011년도 과학상자 그 전국대회 주제가 터널을 지나서 터널보다 위에 있는 천장에 갇힌 사람들을 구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미션이었거든요. 그러면 대충 보시면 금상 이하 작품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사람들의 작품을 제가 못 만들었다고 폄하하는 건 아닌데, 이 금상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다른 이런 작품들처럼 터널 위에서 사람을 구하는 게 몸체의 일부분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몸통 전체가 올라가는 거라서 창의성을 되게 많이 주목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작품이 금상이고 여기 있는 작품들이 대상인 이유가 뭔지 생각해보면 저는 꾸미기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터널보다 위쪽에 있는 사람이나 동물, 생물을 구하는 거였기 때문에 이렇게 앙상한 모습으로는 약간 사람들에게 안심을 주기가 힘들기도 하고요.
꾸미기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 상자에 부드럽게 착지를 할 수도 있고요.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밑에는 여기가 플라스틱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두 군데는 여기는 그냥 플랜지판, 딱딱한 플랜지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미션을 수행했을 때는 탁구공이나 이제 나무 상자로 대체를 했었지만 실제로 사람이나 동물을 구한다고 생각하면 이런 부분은 좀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꾸미기는 대충 봤을 때는 동력 전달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냥 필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모두가 그렇게 꾸미기는 필요 없어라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자동차를 타려고 할 때도 핸드폰을 사려고 할 때도 디자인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효율은 모든 것을 설명해 주지 않는다. 그래서 꾸미기를 왜 하냐, 꾸미기가 필요 있느냐 하면은 저는 구조물 조립, 동력장치 붙이고 동력을 전달하고 운동 표현하는 것만큼이나 저는 꾸미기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면 개구리 만들기 시작을 해볼게요. 네, 개구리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완성 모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물 작품이거든요. 과학상자 6호에 잠자리랑 여왕개미, 잠자리가 있었고 여왕개미도 있긴 하지만 과학상자에서 이렇게 동물 운동을 표현하는 작품이 생각보다 얼마 없어요. 아마 그 이유가 동물을 만들 때 운동 표현을 하는 것도 배울 수 있지만 미션을 수행하는데 좀 필요 없는 동작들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단순히 이게 동물의 움직임이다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잠자리, 거북선 이런 게 사라지고 이동식 투석기, 원통좌표 로봇 이런 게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동물의 특징을 표현하고 꾸미기를 표현하는 게 중요하니까 개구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실제로 제가 이번 강의 이론 수업 때 말했던 꾸미기가 이 개구리에서는 세 단계로 되어 있어요. 꾸미기 1, 꾸미기 2, 그 다음에 마지막 단계 앞다리 연결 및 꾸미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들이 꾸미기가 왜 필요한지 그런 거를 생각해 보면서 같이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하체 구조물 조립 1번부터 빠르게 들어갈게요.
하체 구조물 조립 1이 끝났습니다. 공격용 헬리콥터를 만들 때보다는 몸집이 더 적어가지고 아무래도 개인적으로는 이제 난이도는 개구리가 더 쉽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공격용 헬리콥터를 만들 때보다 기초적인 구조물 자체는 짧아 보이니까 그것보다는 더 쉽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동력 전달 두 번째 단계거든요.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 한꺼번에 할게요. 네, 동력 전달 두 번째 단계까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바퀴가 이 대형 풀리가 움직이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여기다가 미리 나사를 끼워놨는데 이 나사에다가 나중에 다리를 연결할 거고 앞다리, 뒷다리가 움직이는 그런 운동을 하게 할 거니까요. 여기 위치를 최대한 똑같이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동력 전달 3, 4 한꺼번에 하면서 하체 마무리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동력 전달 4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사실 개구리의 바퀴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하겠지만 나중에 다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바퀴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다리를 움직이는 과정에서 바퀴는 약간 끌듯이 수동적으로 움직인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실제로 개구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개구리처럼 움직이는 모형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퀴가 달려있는 거는 살짝 이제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다음 상체 구조물 조립이랑 상하체 구조물 연결도 한꺼번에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두 개도 한꺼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하체 구조물 연결이 끝났습니다. 몸집이 좀 커졌고요. 특히 여기 스트립으로 이제 상하를 연결하는 게 살짝 힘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번에도 계속 말했다시피 한 개의 구멍으로만 정확히 직각으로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이제 어려울 수 있는데, 공격용 헬리콥터 때도 그랬고 저희가 계속 했으니까 크게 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전체적인 몸집을 만들었으니까 동력 전달 5, 6단계 한꺼번에 들어갈게요. 이번에는 단순히 머리 위만 움직이는 거라서 크게 안 어려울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면 위 머리 장식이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하나하나 동력 전달 과정을 보여드리면 여기 구동 모터가 돌아가면서 기어가 연결되고, 기어가 요 바퀴를 움직임과 동시에 부품이 3개가 연결되어 있죠. 여기서 동력 전달을 받는 기어가 이 체인 기어 쪽으로 해서 체인 기어를 따라서 직각으로 연결돼서 머리를 움직이게 해주고요. 이쪽 기어는 더 큰 기어가 연결해서 이쪽 풀리를 이쪽을 돌아가게 하고요. 그래서 머리 장식이 다 됐음에도 아직 연결을 할 부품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꾸미기랑 머리 조립을 같이 들어갈게요. 둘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긴 한데 어차피 앞부분을 장식하는 거니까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갈게요. 네, 꾸미기랑 머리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게 이제 개구리의 머리가 되고요. 이제 여기 개구리 이 부분이고요. 이제 머리가 실제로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거거든요. 그거를 만든 다음에 꾸미기를 이어서 할게요. 바로, 바로 들어갑시다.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네, 꾸미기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여기 뒷판 개구리 뒷공문이 잘 가려져 있고요. 이거 스위치 누르면은 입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요. 입이 아니라 머리. 잘 보이죠? 이제 개구리 하이라이트이자 제일 어려운 뒷다리 조립이랑 앞다리 조립 들어가 볼게요. 힘들지만 생각보다 할만하니까 여러분 다 잘 따라오실 수 있어요. 네, 개구리 뒷다리랑 앞다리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6번 스트립이라서 좀 길어 보이지만 실제로 저희가 조립을 하는 부분은 요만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설명서 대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조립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앞다리를 연결하고 다리가 움직이는 과정을 만든 다음에 꾸미기 하면은 개구리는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거 마지막으로 하고 여러분한테 동작 모델, 여러분들한테 이제 동작하는 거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안 걸려요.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네, 여러분 개구리가 끝났습니다. 개구리를 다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 올라가면서 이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머리 장식도 제대로 돌아가고요. 입도 벌렸다 내렸다 하고요. 앞다리도 이렇게 움직이면서 앞뒤로 주행합니다. 뒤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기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그냥 앞뒤로 움직이는 것만 주로 했었는데 이렇게 그냥 앞바퀴 뒷바퀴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만 배웠었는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기어가게 하는 거 보면 또 재밌죠. 약간 성취감도 느껴지고요. 이 개구리 뿐만 아니라 이쪽 돌아가는 거, 입이 이제 상하로 움직이는 것까지 이런 것도 다 일종의 꾸미기 일종이거든요. 이제 이런 걸 하면서 이제 꾸미기가 얼마나 중요하고 재밌는지 이런 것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다 꾸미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꾸미기는 중요하다, 재밌고 다른 동력 전달만큼이나 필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는 저희가 로봇팔로 만나기로 했었죠. 로봇팔도 엄청 재밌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